피해주고 평타로 스턴 걸어주고 Q로 맞춰주면은 끝! 아, 그거? 근데 그것도 한두 개 아니긴 해요. 풀로 벽 넘어서 다 죽이는 것도 3개인가 있어요. <laughs> 풀로 넘어서 다 죽인 것도 3개인가 있어가지고. No ward, no ward. 지금 자동 공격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부시 들어갔을 때 자동으로 평타를 안 친다? 그러면은 이제 와드가 안 깔려 있는 겁니다. 형님, 형님 이거 잘못된 것 같습니다. 퍼스트 블러드! 이렇지! 이러면 not bad, 이러면 not bad, 이러면 not bad! 이러면 not bad. 이거 우리가 이득이야 이러면은. 상대는 정글이 죽은 거라서, 그리고 어차피 전 텔레포트 복귀라서 라인 손해 없어요. 이거는 이득이야 이거는. 상대 지금 파이크 미드 이거 바퀴죠? 개사기 온디래요. 그거는 선 넘는 발언. <laughs> 세트와. 그렇지! 보세요. 전 세트 진짜 믿고 있었어요. 어? 잠깐만 이거
아군이 당했습니다.
걸고 주식이 3. 아니지? 아, 깜짝 놀랐네. 휴! <laughs> 나이스! 나이스! 오타코이드 먹고 가자. 아, 안 맞아. 걱정을 하덜 마라. 이거 같이 밀까? 아니야, 잘했어. 자, 여기까지 하고 딱 집 가면은 너무 행복하죠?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. 오던가 오던가. 라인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긴 한데. 아, 왜 이게 지켜있어? 킬각 나오는데? 아유, 안무빙 한 번만 하지. 할 것 같다. 일단 이거 먼저 좋았고, Q 맞추면? 여기서 W를 이즈한테 썼는데 안 죽네? 아, 아쉽다. 아, 이거 너무 아쉬운데? 이즈가 안 죽은 게 너무 아쉽다. 아, 지금 굉장히 잘 되고 있어. 근데 굉장히 훌륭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.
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<laughs> 와, 잡았어. 진짜 미친놈이다 그냥. 와, 진짜. 와, 세트 그냥 지독한 놈이다 진짜. 와, 벨트 세울 생각을 하고, 벨트가 나오면은 또 이제 좋은 점이 하나가 파이크 E skill을 피할 수가 있어요, 벨트로. 역시 이즈리얼이라서. 아, 정화 봐. 와씨, 정화 쓰니까 이거 아니 데미지가 어? <laughs>
적을 처치.
와, 진짜 그냥 지독한 놈이다 진짜. 세트 얘 진짜 와, 잠깐 걸어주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것도 잡을 수가 있나? 이건 힘들겠다. 내 생각이야. 피해주고 궁극기로. Oh shit! 텔포. 이게 바로 원딜 케넨 디테일. 끝까지 따라가. 좀 걸어주고. 오케이.
제압되었습니다.
피해주고. 걸고.
적에게 당했습니다.
형님! 빨리 잡으십시오, 씨! 아, 나쁘지 않다, 이 정도면. 이러면은 이제 제가 이제 보듀오가 미드를 갈 차례죠. 어? 파이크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뭐야? <laughs> 아니 진짜 게임을 못하겠어, 웃겨가지고. 아니 뭐냐고. 아니 뭔데 제이스 뭔데. 무빙 안해. 할걸. 슈발 할걸. <laughs> 아니 진짜 아 게임을 못하겠어, 웃겨가지고. 아, 잡아줘 잡아줘. 나이스 <laughs> 나이스. 아, 나이스.
<laughs> 뭐 씨발 슈팅 게임이야 뭐야. 분야로 버티고 1로 살아나가면은 끝!
쌀 중입니다.
나이스. 피해주고 평타로 스턴 걸어주고 1로 맞춰주면은 끝! 30초? 침착하게 하면 돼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침착하게. 걱정부터 앞선다 진짜. 이걸 바꾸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야, 근데 사실 굳이 바꿀 필요 없을 것 같은데?
처형되었습니다.
라는 게는
어떤 분이 했던 말이 떠오르네요. 똥채 많은 사람일수록 무빙이 는다고.
<laughs> 누가 했던 말이지? 아, 근데 이거 진짜 팩트긴 해. 근데 진짜로 가렌장인 중에 무빙 못하는 사람 못 봤고 진짜 팩트긴 해요. 어? 바다가 맞을 텐데 이제한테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거 차라리 아래로 가서 바위게 먹을 생각을 합시다. 아, 어? 아, 네, 이건 텔 못하겠다. 와, 아니, 뭐야, 근데? Q 한 방에 반피가 나는데? 세 명이?
적을
이거 우리 미는 거, 아니, 바론 빠르니까 괜찮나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오던지, 오던지. 피해주고. 잡았고. 살려줘. 아, 근데 이거 진짜로 그냥 Q 한 방이면 잡는 거라서 들어갔는데 쟤가 왜 저기서 나오냐? 너무 서운해. 나 텔포 있긴 한데. 어어어? 텔포 타야지. 한 입만! 안 돼! 강타로 바꾸고 빠르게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아. 강타 쓰고, 그렇지. 와, 정말 대단하다. 들어오던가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나도 제가 저 덕분에 제이스 잡았으니까 이거는 마트레이드라 괜찮긴 해요. 제가 발로란트에서 말을 배웠거든요. 트레이드란 말을 배워왔어요, 제가. 파이크 위치를 확인해줬기 때문에 잡을 수 있었죠. 나이스. 우와, 뭐야! 와, 정복자도 안 켜진 거 켜져 있었나? 내가 뭘 본 거야 방금? 난 총명 케넨.